홍익당 국회의원 뭐 뽑을 의사가 있느냐, 그 다음에 또
예. 홍익당에서요, 3년 뒤에 지금 국회의원 배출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노력할 겁니다. 대선 끝나자마자 이번에 선거 캠프 같이 일하면서 서로 이렇게 양심 문화, 저희는 양심 문화를 제일 중시합니다. 저희가 봤을 때 양심의 유원칙에 의해서 실제로 자신의 삶도 그리고 이런 정치 활동도 하실 수 있는 분, 그런 분은요 직접 겪어봐야 알아요. 말로 떠드는 분들은 못 믿습니다. 겪어보면서 저희가 선거운동도 같이 해보고 일도 같이 해보면서 지금 저희가 추리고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을요 잘 적극적으로 또 배양하고 또 외부에서 또 이제 대선 나간 뒤에 홍익당이 알려져서 또 찾아올 많은 인재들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분들과 3년간 준비해서 국회의원을 아주 그냥 한번
네.
맞죠. 제대로 한번 해야죠.
배출해보죠.
예.
저 한국의 마크롱, 예, 참 저희한테
예.
예.
상당 부분 이렇게 비슷한 측면이 있습니다. 국회의원 한 명도 없는 정당이고, 이제 갓 40, 만으로 40이 안 된 그런 젊은 인물이고, 행정 쪽에 뭐 정치 쪽에 엄청난 이 백그라운드가 있는 사람도 아니고, 예, 또, 예,
예. 아. 예. 마크롱하고 비교되는 걸 좀 불쾌합니다. 예.
예.
아, 예.
우리가 다음에 할 때는 마크롱처럼 아무
마크롱.
하면 안 되죠.
없는데 혼자 나간 게 아니라 다 장악하고 이제 나가겠죠.
예. 장악하고 가야죠.
프랑스의 윤홍식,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
예, 알겠습니다.
그,
이 얘기도 같이 물어보셨군요. 국회의원이나 다른 당에서 홍익당으로 입당할 때 조건. 저희가 현재 기준으로서는 심사 과정 이상의 양심 지킴이 좀 기초적인 과정 이상을 반드시 이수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요.
예. 심사과정 이상.
실질적으로 이 국회의원 나갈 정도 되려면 수사 이상, 말씀하신 것처럼 수사 이상의 양심에 대한 전문성을 갖추신 분을 저희가 더 예.
우대는 하겠죠. 예, 예.
예.
근데 이제 뭐 어떤 상황에 따라 충분히 역량이 되시고 양심에 대한 의지가 있으시면 얼마든지 함께
그건 이제 상황 따라 다르겠죠. 예. 예. 예.
그럼요.
예.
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예. 지금은 뭐 아주 그냥 이 욕심 채우기 바쁜 분들이 꽤 있죠. 그 바닥에.
제 지금 정치인들하고 제가 얘기를 나눠볼 기회가 있어서 보니까 저희 홍익당에 입당하기는 좀 힘드신 상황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, 일반적으로. 그래서 많이 양심 좀 공부하셔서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예.
예.
예. 쉽지 않습니다.
다만 이거 들으시는 지금 우리 당원 내지는 이번 윤 대표님 지지하시는 또 일반 국민으로서 지금 양심 지킴이가 되고자 하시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지금 국회의원 나가시거나 뭐 한 자리 공직 선출 선거에 나가시는 분들은 대개 보면 법률 전문가 아니면 이제 경제 전문가 아니면 학위 갖고 계신 분 이런 거가 있을 텐데 절대 여러분 양심만 잘 운영하시면 그런 거에 주눅들지 않게끔 저희 당 지도부가 그런 부분들은 필요한 부분에 대한 법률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절대 꿀리지 않게 다 교육시키고 잘 극복하실 수 있게 안내해드리고 같이 연구를 하겠습니다. 그런 점에 여러분 절대 기죽거나 꿀리지 마시고요. 그런 거는 여러분 양심을 받아들일 수 있는 지능이 있고 지혜가 있고 의욕만 있으면요. 오히려 여러분들이 현실에서 부딪히는 문제를 법률로 연결시키는 거는 옆에서 그런 거 잘하는 전문가만 하나 붙여주시면 여러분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.
그렇죠.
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부분에 절대 주눅들거나 하지 마십시오. 앞으로는 여러분같이 양심을 더 잘 지키고 양심을 이해하신 분이 더 대접받는 사회가 우리가 만들어 갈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홍익당 지금 지지하신 분 다 그냥 일반 서민이지 않습니까? 대부분. 우리가 어떻게 국회의원 나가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시고 양심만 잘 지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민주주의라는 게 그 루소가 사회계약론에서 이렇게 주장하죠. 루소는 국회의원도 두면 안 된다고 봅니다. 국민들 중에 양심적인 사람들이 입법하는 게 최선이다. 국회의원을 따로 두면 국회의원은 지들 이익만 위한다. 그러니까 그냥 평범한 서민이 가장 사리사욕 없고 이해관계가 안 얽힌 평범한 서민 같은 시민이 법을 만들 때 최고 훌륭한 법이 나온다.
음. 네.
이게 사회계약론에 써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는 민주주의의 원론에 충실하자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내가 가장 그래도 국민을 위할 수 있고 사리사욕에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다 하는 분들이면요, 다 국회의원 하실 수 있는 거예요, 여러분.
예. 음.
예전에 아테네에서 그냥 국민들이 다 했어요. 그게 직접 민주주의잖아요. 그리스에서 했던 게.
그렇죠.
예, 그냥 시민이면 할 수 있는 거였습니다. 물론 좀 그 시민에 대해서 제약은 있었지만 평범한 시민들이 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저희가 다만 요즘 보면 무슨 법을 만든 전문가들이나 할 수 있는 것처럼 알고 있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법 전문가분들은요, 이렇게 법무사가 일반인들의 어떤 서류 양식 이렇게 법적으로 도와주는 것처럼 서민들이 낸 양심적 아이디어를요, 법의 형식으로 만드는 전문가들만 따로 두면 된다고 봅니다. 저희 당에서는 그런 분들을 이제 갖추고 평범한 양심을 대변할 수 있는 시민들을 많이 확보해서 국회의원으로 배출하고자 합니다.
예, 좋은 의견 주셨어요. 법률가를 조수와 비서로 쓰는, 예.
그게 올바른 저희가 원하는 게 이겁니다.
그리고 앞으로 법률도 AI가 많이 도와줄 겁니다.
예.
예.
이제 인공지능이 도와준답니다. 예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양심 지킴이가 되시면 오히려 당 차원에서 저희가 이제 좋은 의견에 따라서 법률 전문가를 둬서 국회 나라도 지금 법제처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행정의 대통령 여러분 박근혜 씨가 <laughs> 법률 전문가라는 인식이 있으십니까?
그렇죠.
예.
이거 하라 그랬을 때 전문가가 보기에 맞는 법을 바꾸거나 이렇게 할 수 있게 전문가 집단을 그렇게 운영하고 여러분들은 양심 지킴이로서 강력한 파워 있는 양심맨들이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예. 그러니까 일반 서민들 삶을 잘 관찰하고 있다가 그러니까 양심 전문가는 돼야 됩니다. 무슨 법 전문가는 아니더라도 국민들이 진실로 원하는 게 이거고 이런 법이 만들어지면 국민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다 하는 아이디어를 정확히 제시해서 그게 법으로 만들어질 수 있게 만들고 그 아이디어를 끝까지 본인이 실천적인 어떤 행동을 통해서 밀고 나갈 수 있는 실천력, 예, 이런 게 확보되면요. 그래서 양심을 지지하고 양심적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분들이면요, 국회의원 하실 수 있는 거죠. 예.
네. 그리고 제가 게임회사에 있다 보니까 빅데이터를 많이 만져봤습니다. 그 재밌는 게요. 사람이 100명이 모이면 그 중에 2명이 큰 돈을 냅니다. 게임 회사가 다 돈을 내는 게 아니고요. 많이 모일수록 그 중에 2%가 돈을 내는데요. 홍익당의 권리당원이 30만 되면 집권할 수 있습니다.
예.
홍익당 권리당원 30만이면 1,500만 표 이상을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.
예. 예, 예. 권리당원 30만.
예.
이번에 30만만 저를 뽑아주셨으면 좋겠네요.
<laughs> 그러니까 이번에 되게 큰 덩어리죠.
1% 바랍니다. 1%.
<laughs>
아, 1번 찍으시라는 게 아니고 1%.
예.
예. 이번 선거가 기대되는 게요. 음지에서 제 유튜브를 듣고 있던 분들이 이제 과연 어느 지역에 얼마나 계셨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, 내일이면 확인이 됩니다.
그렇죠.
<laughs> 내일이면 전국 각지에 제 유튜브를 강의를 들으면서 이 양심의 싹을 키워오고 있던 분들이 어떻게 전국적으로 이렇게 분포돼 있고 얼마나 되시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예.
민요.